자, 스윙 때려셔가지고 지금 풀로 스윙 때 거리가 똑같이 나가시는데요.
LPL만 한다 생각하고 쳤는데
네. Nice. 네. 지금 툭, 지금 하프 스윙으로 때리셔도, 와, 지금 툭 때리셔가지고 원래 거리보다 더 많이 나가시고요. 하프 스윙 때리시는 게 원래 풀스윙보다 더 많이 나가시고. 네. 그만큼 힘이 실린다는 건데요. 네. 지금 툭 때리셔가지고, 보면요. 비거리가, 와, 그쵸.
감 잡았어.
네, 네.
알았어, 알았어.
그쵸. 감 잡으셨죠?
알았어, 알았어.
네.
오케이, 오케이.
네. 네. 그렇게 지금 동작을 잘 하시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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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그쵸. 느낌 좋으시죠? 지금 딱 그 느낌이에요.
예, 예, 예.
네. <laughs> 네, 레디 한번 쳐보실게요.
전혀 흔들리지가 않아요.
Wow. Nice, nice, nice. 소리 좋았어요.
무리할 필요 없고.
네. Nice. 툭 때리셔가지고도,
이거 피칭 웨지 치는 것 같은데. 느낌은.
느낌이요?
7번이잖아요.
네.
피칭 웨지 치는 것처럼 치는데,
네.
거리가 저리 가니까.
Nice. Draw 구질 좋았고요. 그냥 툭, 그냥 하프 스윙으로 지금 때리시고도 지금 한 155m 때리신 건데요. 이 정도면. 7번 아이언으로 지금 원래 비거리보다도 더 많이 나가시고, 20m, 일단 20m가 더 많이 나가시고, 25m가. Nice, nice, nice. 지금 툭 치시니까 7번 아이언으로 지금, 네, 아주 그냥 <laughs> 편안하게. Nice. Nice. Draw 구질도 잘 나가셨고요. 툭 때리셔가지고도, 네, 150m 정도 나가신 건데요, <laughs> 지금. Nice, nice. 네, nice shot, nice shot. Nice, nice, nice. Nice. 그쵸. 치면 칠수록 더 느낌이 오신다고 하십니다. 그쵸. 그냥 말씀만. 그쵸. 치면 칠수록 좀 그냥, 그쵸. 느낌이 더 오시죠.
공이 더 압축해서 맞는 느낌으로 이렇게 더 solid하게 맞고, 예, 예, 예.
네. 네. 아, 그러시죠. 아, 네. 아주 solid하다고 하십니다. 소리가. 아, nice. Nice, nice, nice. 지금 원래 거리보다 25m가 힘도 더 안 쓰시고도 지금 충분히 가운데로 이렇게 나가시고요. 그쵸. 정말, 그쵸. 간단한 동작이죠. 진짜. 지금 그래도 지금 50대 초반이신데도, 초반, 그 중반, 아니, 지금, 네, 근데도 지금 이렇게 스윙 하면서 되게 복잡하거나 이렇게 막 이렇게 힘든 게 아니잖아요. 그쵸?
예, 예, 예.
네, 간단하시죠? 네, 네.
되게 간단해서, 그치?
간단해서, 그렇죠. 지금까지 배우신 거랑 그냥 툭 때리셔도, 나이스, 나이스. 그렇죠.
이게 아니라,
네. 근데 지금 그 간단한 그 동작으로 힘도 안 들이시고요. 만약에 100개 친다 그래도 그냥 아주 100개도 뭐 1000개도 거의 <laughs> 칠 수 있을 정도로 힘이 안 들이시죠, 거의요.
네.
네. 그냥 쉽게
쉽게. 한 500개 쳐도 땀 안 나겠는데, 그죠?
<laughs> 500개 저도 딱 만날 정도로 <laughs> 하신다고 하십니다. 그 정도로 맞습니다. 효율적인, 네, 아주 간단하게 그냥 툭 치셔가지고 지금도, 네, 아주 간단한 동작이고요. 처음에만 좀 그랬지만, 그쵸. 좀 이해만, 좀 공감만 하시면은, 잠깐, 그쵸. 이해만 딱, 그쵸. 전수만 되면은, 아, 이게 정말 간단하구나. 이 원리를, 그쵸.
네.
확실히 딱 이제, 네, 공감하실 수 있는,
이제 몸이 조금씩 받아들이고 있어요.
네, 받아들일 수 있는 스윙 하십니다, 지금. 네, 보세요. 툭 치셔도, 네, 원래 거리보다 <laughs> 더, 원래 거리보다도 더 많이 나가는,
이거 풀스윙이었어.
네.
풀스윙이 아니잖아, 지금.
지금 풀스윙이 아니고 지금 하프도 아니에요. 지금 뭐죠? <laughs> 지금 그냥 툭 갖다 대는 샷인데, 그냥 펀치아웃 샷 있잖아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가끔씩 그냥,
그러니까, 풀스윙이 아니야.
나이스. 아, 네, 풀스윙도 아닌데도 그냥 툭, 지금도 드라이버도 지금 툭 갖다 대셔가지고도 원래 거리보다도 더 많이 나간 겁니다. 지금요. 그렇잖아요. 지금 보시면은 툭 갖다 대셔가지고 지금 원래 거리보다 더 15m가 더 많이 나간 거예요.
네. 폴 회전도 안 하고, 뭐 이것도 안 하고, 아무것도 안 했는데,
네, 그쵸.
그냥,
네. 네.
와, 잘 들어온다.
와, 그쵸. 잘 들어오죠?
<laughs>
네. 그쵸. 그쵸.
아, 신기하다, 이거.
그쵸. 이런 거, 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
되게 잘 들어오네.
잘 들어오고, 홈도 좋았고요.
슬라이스 전혀 없고,
슬라이스도 안 나시고, 들어오고 잘 들어오시고요. 아주 지금 기뻐하고 있습니다. Nice, nice, nice.
들어온다.
네, 보세요. 들어오시고 잘 들어오고요. 그냥 뚝 갖다 대신 건데, 아주 정교하게, 비거리도 그렇고, 비거리도 원래 거리 많이 들고, 앞으로 하시면은 더 한 20m는 더 충분히, 그쵸? 더 하실 것 같죠?
예, 예.
더 비거리 더 얻고.
조금만 더 연습하면,
네, 그런 자신감이 딱 뭔가 딱 나오시죠?
그래서 딱 이걸 느끼면서 치다 보니까
네. 아, 지금 툭 갖다 대시고도 아주 정교하게, 네, 지금, 어우, 네, 원래 거리보다도 <laughs> 툭 치셔가지고 20m 지금 25m. 네. 오늘 오시기 잘하신 거죠, 엄청. 네.
엄청 잘한 거죠.
네, 아주, 네, 만족하십니다.
4년을 기다린 거잖아요.
아, 네. <laughs> 네, 아, 아주 만족해하고 계십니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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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그쵸, 그쵸. 이제 뭘, 아, 이제는 뭘 해야 될지 알겠, 그쵸.
뭘 해야 될지를 이제 알겠어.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고, 어떻게 위주로 연습을 해야 되는지.
네. 아, 그렇습니다. 어떻게 위주로 해, 네, 기준을 잡으신다고 하시죠.
기준을 이제 잡은 거예요.
Nice, nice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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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지금 낮게, 아주 낮게 치셔가지고도, 낮게 치셔고도 원래 거리보다 더 많이 나가세요.
이렇게 못 나가잖아요. 저 탄도에 이거는 불가능한
저 탄도에 원래 지금 탄도가 거의 막, 뭐죠? 한 거의 10m, 10, 네, 저 탄도에서 지금, 와, 225m를 치신 건데요.
6.3도?
저 탄도로. 와, nice, nice, nice.
아, 뭐야.
와, 원래 거리보다 한 30m는 그냥 원래 더 나가시고요. 앞으로 연습하시면은 충분히 더 늘어날 거지만, 네, 일단 지금 바로 지금 비거리랑 방향성하고 일관성은, 네, 되게 좀 좋아지고 계십니다. 그냥 툭 때리신 거예요, 지금요. 툭 때리셔가지고 지금 가운데 가시면서 드로우 구질로, 그리고 원래 거리보다도 더 나가시는 거죠.
이게 떨어지는 여기 범위가,
범위가 또, 그쵸. 지금 보시면은, 네, 떨어지는 지금 구간이 지금 다 가운데로 드로우 구질로 이렇게 나가셔가지고 이렇게 달려오시는 거고요.
편차가 심하지 않으니까.
여기 보시면 또, 그쵸. 다 드로우 구질로 나오시는 거고요. 툭툭 때리셔가지고 힘도 거의 한 70%만 그냥 60%만 툭툭툭 갖다 대셔가지고 지금 그 동작만 하시니까 지금.
60.
네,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 동작만 툭 치셔가지고, 그쵸. 그쵸. 갖다 대셔가지고 지금, 그쵸. 조만간 있는 대회도 이제 충분히 이제 이런 식으로 <laughs> 치시면은 한 3개월 후에도 다음 대회도 이길 수 있는 자신감이 드시겠죠.
예, 그렇죠.
예, 네. 잘 계십니다. Nice, nice, nice.
아, 이게 아, 탄도는.
Nice, nice. Nice, nice, nice. 잘하시고 계십니다. 아주 만족해 하시고 계시고요. 아주 잘하시고 계십니다. 지금. 반복적이고 굉장히 일관성이 있습니다. Nice, nice.